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일까요?
아, 저는 지금 경기도 철산동에 그 브라운스톤 이 차 아파트를 보유 중인데요.
네.
네, 어, 올 가을에 매수한 지, 매도한 지 이 년이 됐는데, 그 집 앞에 철산 사 단지 재건축 아파트 공사 중이고요.
네. 네.
그 남편과 저희 직장이 다 집하고 멀어서 이걸 매도를 하고, 어, 매도를 할지 아니면 전세를 주고 좀 이사를 갈지 고민이 돼서 연락을 드렸어요.
네, 연락 잘 주셨습니다. 저희 대표님께서 시청자분의 고민 지금 정리하신 것 같거든요. 우선 인사부터 나눠볼게요.
네네. 아, 네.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그 광명의 그 어, 브라운스톤 이 차 아파트 거주하고 계신다 그랬잖아요.
네.
이십 평대인가요?
예, 이십 평대 맞습니다.
네. 그러면 매도를 하시고 이주를 어느 쪽으로 계획하고 계세요?
어, 남편 직장이 파주 쪽이고요.
네.
저는 신사동에, 강남 신사동에 직장을 다녀서 너무 멀어요.
어, 굉장히 이게 굉장히 먼 데에 계시네요.
<laughs> 예, 직장을, 최근에 직- 직장을 남편이 옮겨서 저는 지하철하고 도보거리라서 그냥 다닐만 했는데 남편이 너무 멀어져서 일산 쪽으로, 네, 네, 네.
네. 네, 시청자님 그러면 어, 제가 먼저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철산동 브라운스톤 이십 평대 아파트는요.
네,
급하게 파실 필요 전혀 없으세요. 입주한 지 십 년 차 되는 아파트잖아요.
네, 네,
하지만 어, 이십 평대고 매매가랑 전세가랑 갭이 많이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시세 하락할 가능성도 거의 없어요.
네,
그리고 전철 역세권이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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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호재라고 할 수 있으면, 호재라고 할 수 있으면 이제 광명 뉴타운이 본격적으로 개발이 시작되거든요.
네, 네.
거기에 따른 이주 수요까지도 계속 받아들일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자금이 어, 많이 필요하셔서 매도를 꼭 하셔서 그 돈을 가지고 합쳐서 어, 새로운 집을 사야겠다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자금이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으시면 본 매물은 좀 더 보유하시면서 가져가셔도 충분히 매도 타이밍이나 시세 차익을 좀 더 볼 수 있으세요.
네. 아, 네네.
예, 그렇게 하시고요.
네,
어, 지금 남편분하고 시청자님하고 그 직장 거리가 굉장히 멀지만 지방으로 서울 외곽으로 나가시게 된다고 하더라도 어, 집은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네, 네,
꼭 인서울, 서울에다가 매수를 해놓으시고 그 지방이나 꼭 필요한 지역에는 전세라든지 이런 거주를 하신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아, 네네네네.
예, 나가시면 서울에서 이제 나가시면 앞으로는 들어오기는 더더욱 어려워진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전화 상담으로 인해서 고민이 조금이나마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